3화 4화를 보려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우리의 김도기 기사님 어디로 갔을까요? 시골로 가셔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등쳐먹는 놈들을 또 혼내주기 위해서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출발! 어느 시골의 한적한 기찻길, 할머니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다가오는 열차로 다가갑니다. 할머니 어떡해. 이거 할머니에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빌런들에게 사기를 당해서 할머니는 아주 위험한 순간을 맞게 되는데 할머니는 그 책임을 떠안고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그때 나타난 우리의 김도기 기사! 할머니 좀 살려주세요. 자, 할머니가 계신, 여러분들 뭐 보셔서 알겠지만 할머니가 서 있는 역은 농주역으로 나오는 이곳은 전남 화순군 능주면에 있는 능주역입니다. 점 하나만 딱 찍어가지고 농주역으로 보이는 이곳에서 할머니는 거기서 상처를 많이 받게 돼요. 네, 그렇게 나왔던 역 농주역을 바로 능주역이라는 거. 자, 어촌마을로 들어오면서 노래를 부르고 막 난리법석을 뛰면서 할머니들의, 우리 어머니들의 눈길을 딱 끌어 가가지고 공연도 하면서 가짜로 만든 자외선 의료기를 파는데 그 중에 우리의 이임순 할머니를 딱 지목하게 됩니다. 어머니에게 친절 베풀면서 접근하는 이 빌런 상기 일단 녀석들, 요것들 어떻게 하면 좀 혼내줄 수 있을까? 아, 진짜 할머니 꼬드김에 넘어가지 말아야 될 텐데. 전국을 떠돌면서 어르신들에게 사기 행각을 벌이는 상기 일당. 아, 이거 나쁜 놈들, 요것들 어떻게 그냥 잡아가지고 그냥 빡빡! 어느 한적한 어촌마을입니다. 우리가 뭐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어촌마을인데 요 어촌마을 과연 어딜까? 성포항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경남 거제시 사등면에 가면 작은 어촌마을이 있습니다. 그 어촌마을에 상기 일당인 요 빌런들, 얘들 또 노래는 잘 불러요. 할머니들 꼬드기려고 딱 앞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할머니 안타깝게도 아들도 지금 일이 잘 안 풀리고 할머니 돈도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상기 요 녀석이 할머니에게 이제 은근슬쩍 접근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할머니에게 카드를 빌려서 할머니 이름으로 카드를 발급받아서 전화기를 6개를 발급을 받게 됩니다. 개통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돈이 얼마나 많이 나갔겠어요. 아, 진짜 안타깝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보이스피싱과도 뭐 비슷한 수법이긴 한데 누구에게 절대 핸드폰을 빌려주거나 카드를 빌려줘서는 안 된다는 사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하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고 할머니가 갑자기 경찰서에 막 불려가고 할머니 이름으로 의료기기도 사고 핸드폰이 6개가 개통돼가지고 막 뭔가가 막 날라와요. 그래서 실의에 빠진 할머니가 천천히 걸어가면서 뭔가를 생각하게 되는 이 장면. 사실 바닷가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경기도 파주시에서 이루어졌어요. 왜 하필 경남에서 바다를 찍고 경기도 파주시까지 왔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근데 맨 처음에는 이런 그 시골 마을에는 이런 전파사가 쭉 있고 가게들이 쭉 붙은 가게가 많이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제작팀은 그 장면을 찍기 위해서 운정 22길 8번지 여기로 할머니 장면을 찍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케이션 매니저나 제작부들은 전국을 떠돌아다닐 수밖에 없어요. 자, 밤길을 시리에 차서 터벅터벅 걷던 할머니, 모범택시 회사에 전화를 걸기 위해서 발길을 멈추게 되는데요.
먼저 저희 무지개 모범택시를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그곳은 바로 어디냐면 또 경남 거제시 사등면 가조로 1250-1번지로 가시면 여기를 볼 수 있는데, 사실 그 가게 이름은 실전상회예요.
이용자님의 안전과
실전상회인데 또 뭐 우리가 그 드라마상에서는 똑같은 이름을 갈 수 없어서 우리가 심전상회로 간판을 살짝 바꿔서 거기서 전화를 걸게 되죠.
편의를 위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의뢰가 진행되는 동안.
그리고 할머니에게 카드를 발급받은 이 빌런 일당들은 어디로 가냐? 청계상가로 가게 됩니다. 청계상가 여러 드라마에서 많이 나왔던 곳인데 여기는 바로 빈센조의 촬영지이기도 했던 청계상가 1층이에요. 저녁 6시 반이 되면 길이 쫙 비어요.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고 여기에서 가짜 의료기를 구입하는 그 장면이 바로 여기서 나온다. 장면이 바뀌어서 다시 이들은 시골 마을로, 이제는 이제 농촌 마을로 가게 돼요. 네, 농촌 마을. 또 할아버지 할머니 저희가 왔습니다. 그곳은 하청면, 거제시 하청면 연구 8길 7번지로 가면 작은 용소리 마을이라고 작은 마을이 있어요. 그쪽으로 딱 가면서 시골과 해변 마을을 함께 찍었다는 거. 자, 이 상기 일당 이 녀석들의 빌런 본거지가 있어요. 이 빌런들의 기지가 있는 곳은 바로 서울에 있는 용산 선인상가예요. 선인상가 여기서 찍었다고 하던데요. 용산의 선인상가. 자, 이렇게 나쁜 녀석들 또 혼내주러 가야 되죠. 우리 모범택시 팀들이 바로 또 출동을 해서 이 보은이가 함께 탄 특수 차량이 상기 일당이 뭐 하고 있나라고 이제 잠복근무 들어가게 됩니다. 잠복근무 하는 곳은 바로 선유리 십자 약국이에요. 아, 그렇네. 얘네가 그러고 보니까 막 거의 찍은 곳들이 거제랑 파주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요것도 지금 파주의 삼거리예요. 파주 선유리 950-18번지. 아, 그래서 왔다 갔다 했구나. 자, 이렇게 잠복 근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4화로 넘어가게 되죠. 4화 보면 알겠지만 어느 쫙 뚫린 시골길에서 김도희 기사 롤로롤로 경운기 타면서 오죠. 자, 이 벌판 과연 어딜까? 경남 하동군 악양면 봉대리 621-3번지. 여기 보면은 위성지도로 봐도 주변이 쫙 벌판이에요, 벌판. 너무 멋있다. 그죠?
3편에서는 우리 이임순 할머니 만나러 또 경남 거제에 있는 어촌마을을 갔는데 이번에는 약간 농촌마을을 왔잖아요. 요 농촌마을은 어디냐면 경남 하동군 쌍계로 15에 있는 화개장터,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길에 있는 화개장터. 자, 요즘 시즌에 하동에 가면 또 볼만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죠. 하동 십리 벚꽃길이라고 십리 4km, 4km, 4km에 아름드리 벚꽃나무가 쭉 엄청나다는 거죠. 화개장터 한번 놀러 가보는 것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4화 중에 되게 재밌는 장면이 좀 있어요. 카드 뺏으려고 하는 장면이 있는데 우리 김도기 기사 가가지고 카드 계산을 못하게 하려고 방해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붙여요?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이게 또 끈적끈적 붙는 이런 것들이 너무 또 재밌잖아요. 저도 이거 보면서 완전히 빵 터졌는데 여기는 경남 거제시 거제면의 이성로 6길에 와가지고 또 찍었다는 거예요. 야, 희한하네요. 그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쉬운 게 없어. 이 성철 사장님이 등장하는 장면 있죠. 버스 정류장에 딱 앉아있는 이 정류장 어디냐면 경남 보성군 오봉역전 정류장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모범택시 사장님 땅이 많다는 이 추측을 하고 이 상기 일당이 할아버지의 땅을 찾기 위해서 악양 벌판에 있는 막 논들, 밭들을 막 트랙터로 까죠. 악양 벌판에서 찍었고요. 채석장 이런 것들 나오는데 채석장을 아무리 찾아도 내가 채석장 어딘지를 안 나는 거예요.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제보 전화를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출발을 좀 했어야 되는 건데 5화, 6화에서는 또 우리의 김도기사 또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